안녕하세요. 양찜마입니다. 원래 내균인데요. 이름을 바꿨어요. 양찜마로. 저 혼자 편집하고 찍으라고 하더니 바꿔줬어요. 오늘은 옷 백숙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닭은 토종닭이고요. 온나무는 이렇게 하얗죠? 겉부분이. 그리고 노랗고 요런 걸로 다 고르시면 온나무입니다. 온나무하고 마늘하고 대추하고 파하고 전구지는 이렇게 한 주먹 정도 됩니다. 이제 맛있게 끓여 보겠습니다. 물을 붓겠습니다. 물은 남비의 반 정도 부어주시겠습니다. 온나무를 넣고 팔팔 끓일 겁니다. 불을 켜주세요. 센 불로. 뚜껑은 덮어주세요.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. 지금 잘 끓고 있죠? 팔팔 끓고 있습니다. 팔팔 잘 끓고 있죠? 색깔이 노랗죠? 이렇게 노란 물이 많이 나왔죠. 이게 온나무에서 물이 이렇게 빠집니다. 노랗게. 이렇게 팔팔 끓을 때 닭을 넣겠습니다. 닭이 잘 안 들어가네요. 이렇게 꼭 눌러주세요. 꼭 눌러주세요. 이렇게 쏙 들어가게. 마늘은 두 통입니다. 대추. 뚜껑을 닫아주세요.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. 아주 팔팔 잘 끓고 있네요. 이거 센 불에 20분 끓이고 있습니다. 불을 중불에다 이제 줄일 겁니다. 이제 중불로 줄여주세요. 뚜껑을 덮어주세요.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. 아이고, 참 잘 익고 있죠?
이렇게 기름기를 걷어내겠습니다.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재료는 다 씻어서 놓은 겁니다. 처음에 소개를 안 했어요. 뚜껑을 덮어주세요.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. 맛있게 잘 된 것 같습니다. 불을 아주 약하게 줄이세요. 이렇게 몸에 좋은 전구지를 이렇게 넣어주세요. 막판에 마지막에 한 주먹, 이거 파 2스푼입니다. 파 넣어주시고 여기다 후추, 불은 꺼주시고요. 완성됐어요. 맛있게 드세요. 1시간이 넘게 걸리네요. 토종닭 못 백숙이 완성됐습니다.